제 꿈이 좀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도 또 찾았어요. 그럼 난 뭐 하지? 갑자기 저는 해본 게 이거밖에 없는데. 그래서 찾다가 어, 미술학원 원장님이 저한테 아동미술을 배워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취득을 했는데 중요한 건 그걸 가지고 이렇게 또 이제 일자리를 구하려고 갔더니 하는 말이, 선생님 미술 전공자 아니잖아요.
음.
어. 근데 처음에는 기분이 나빴는데 이해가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 엄마라도 전공자분한테 좀 배우게 하고 싶지 않을까? 어, 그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잘못 들어왔구나 또. 소장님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희 같은 분야의 이제 커리어 쪽에 계시고, 어, 이제 향후에 팔십 세까지 일을 준비하고 고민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 활동과 이어질 수 있는 것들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어, 저는 아시다시피 강의, 상담, 그리고 글을 쓰는 사람이고 최근에 유튜브도 하고 있죠.
네. 음. 네.
여러 가지지만 결국은 직업이라는 뿌리에서 나온 거긴 하고, 그거 외에는 어, 개인적으로 소설 같은 거 한번 써보고 싶어서 그런 고민들도 좀 하고 있어요.
음. 네. 어, 네.
음.
음.
근데 저는 뭐 전혀 새로운 일을 막 벌이는 것보다는 제가 하고 있는 일에 외연을 조금씩 넓혀가는 그런 쪽에는 관심은 갖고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지금 말씀하신 김에 좀 얘기를 하자면 상담사, 강사, 면접관, 뭐 요거는 저랑 비슷하게 한 뿌리에서 나온 거니까 그거 외에 하고 계신 것들이 제가 알기로는 모바일 쇼호스트, 시니어모델, 뭐 여기는 광고 모델 같은 것도 포함되는 것이고 배우 같은 것도 좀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고, 이것들이 후반부에 얘기했던 건 전혀 좀 새로운 것들이긴 한데 그 새로운 것들을 이렇게 시작할 때는 아무래도 사람이 갖고 있는 에너지라는 게 한정적일 텐데 나눠 쓰는 것이 괜찮은가 하는 고민은 좀 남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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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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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떠세요?
저도 항상 사실 고민이 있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좋아하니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만약에 이게 누가 떠밀었으면 <laughs> 굉장히 하기가 어려웠을 것 같은데, 우선은 이게 좀 같이 시너지를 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쇼호스트도 보면 항상 말을 해야 되는 직업이잖아요.
음,
근데 저는 이때까지 저도 강의를 했던 사람이라서 제가 말을 되게 잘하는 줄 알았어요.
잘 하시던데요? 저번에 영상 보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거 굉장히 볼 때마다 머리를 쥐어짜고 왜 저럴까, 표정은 왜 저럴까, 전달력은 왜 저럴까, 굉장히 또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쇼호스트 활동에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감정을 전달하는 거, 그리고 뭔가 이 제품에 대한 디테일 설명보다 주부님들과의 공감대, 아, 요런 멘트 던졌을 때 이분들이 좀 가슴을 울린다.
음,
네, 요런 것들이 있어서 사실 그 부분이 저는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저는 이제 엠비티아이 요즘에 많이들 얘기하시잖아요.
음,
전 T 성향이 되게 강해요.
음.
근데 쇼호스트 활동이나 배우나 이런 것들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되게 딱딱하고 유연한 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음.
이런 게 굉장히 고달파요. 그리고 좀 더, 어, 난 좀 표현을 잘하고 싶은데 유연하게 좀 웃기고 막 이런 것도 하고 싶은데 저도 소장님이랑 비슷한 게 좀 진지 캐릭터거든요.
아, 네.
네.
저는 제가 즐거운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만.
<laughs> 전 제가 진지한 게 싫거든요, 사실.
어.
근데 이제 저희 분야에서 보면 약간 단정해야 되고, 좀 진지해야 되고, 좀 이런 캐릭터로 살아야 되다가 이쪽에 와서는 그걸 벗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소진이 좀 되기는 해요.
음.
네.
그래서 끌렸던 거 아니에요? 내가 그동안 못 쓰고 있던 것들을.
그럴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끌려서 했는데 실제적으로는 힘 빼는데 뭐 골프도 십 년 걸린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하는 분야도 사실 힘을 막 줘야 되는 부분보다 편하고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아직은 잘 어렵다 보니, 네, 좀.
음. 우리 고선생님께서 사실은 직업을 굉장히 많이 바꾸셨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직업을 바꾸면서 내가 좀 어려웠던 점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음. 네. 네. 음. 참 저는 항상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N잡러까지 했을 때 크게는 네 번의 직업을 바꿨거든요.
어렵죠.
원래는 저는 이제 관광과를 졸업을 해서 호텔에서 근무를 하다가 나와서 일반 레스토랑에서 이제 매니저 생활을 오래 했는데, 이유는 나중에 창업을 하고 싶었어요.
음, 네네.
제 가게를 차리고 싶다, 이런 게 있었는데, 그때만 해도 부모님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 여자가 무슨 장사야?
아,
어, 장사하면 너 좋은 남자 못 만나. 그리고 정말 하고 싶으면 결혼해서 해. 이렇게 되니까 제 꿈이 좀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도 또 찾았어요. 그럼 난 뭐 하지? 갑자기 저는 해본 게 이거밖에 없는데. 그래서 찾다가 제가 원래는 이제 미술이나 이렇게 손으로 뭐 꼼짝꼼짝 만지는 걸 좋아해서, 어, 그럼 일단은 좀 미술이나 좀 배워보자 라고 미술을 배웠더니, 어, 미술학원 원장님이 저한테 아동 미술을 배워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어린 친구들은 가르칠 수 있다. 한번 따봐라. 그래서 취득을 했는데 중요한 건 그걸 가지고 이렇게 또 이제 일자리를 구하려고 갔더니 하는 말이, 선생님 미술 전공자 아니잖아요.
음,
어. 근데 처음에는 기분이 나빴는데 이해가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 엄마라도 전공자분한테 좀 배우게 하고 싶지 않을까? 어, 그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잘못 들어왔구나 또. 그럼 어떡하지? 했는데 마지막에 제가 면접을 간 곳이 어린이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원장님이, 어, 그럼 선생님 뭔가 학위를 만들어서 이쪽으로 와봐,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아, 그 말이 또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녁에 야간에 학교를 다니면서 낮에는 이제 유치원에 보조교사 활동을 하면서 편입을 했죠.
편입을 해서 어, 저는 보조교사를 하니까 되게 좋다라고 생각했어요. 어차피 경력도 쌓이고 내가 뭔가 이걸 딱 취득을 하면 바로 입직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그거까지는 맞았어요. 입직이 잘 됐고 따고 들어갔는데, 아, 문제는 이거죠. 이론과 현장은 다르잖아요.
다르죠.
네.
음.
아, 저는 일단 아이를 키워보지 않았잖아요. 그 엄마들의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 아이들을 또 제가 좋아하진 않더라고요. 울고 막, 아, 미쳐버리는 거예요.
아, 너무, <laughs>
그랬는데 정말 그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머리에 이제 땜빵을 달고 살았고, 그래서 삼 년 그걸 하고, 아, 이것도 아니다.
음,
근데 거기서 하나 얻었던 건 뭐냐면, 부모 상담을 하려면은 이제 상담 스킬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심리 상담을 배웠는데 그게 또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야, 그러면 이걸 때리치고 뭔가 상담 쪽으로 가봐야겠다. 상담 쪽에 뭔가 관련된 자격증, 국가 자격증이 뭐지? 그래서 보니까 직업 상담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를 따면 그냥 신나게 상담하고 재밌겠다 이러고 또 취득을 했습니다. 했더니 이제 현실은 상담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가.
그렇죠. 음.
그 안에 이제 문서 작성도 해야 되고 행정적인 부분도 필요하고 강의도 해야 되고, 이게 또 고객들 만나면 거의 저희가 뭐 서비스 씨에스랑 거의 똑같잖아요. 이게 너무 많은 것들을 해야 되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자격증만 취득하면 땡이구나 라는 아니란 생각에, 네, 그런 것들을 또 배우러 다니고, 저희가 또 직업 심리 검사 도구도 좀 또 다룰 줄 알아야 되니까 이제 그것도 또 배워야 되고, 그래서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항상 어려웠다.
다뤄야 되죠.
어떤 직업이든 넘어갈 때마다 좀 쉬웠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결국은 뭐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흥미가 나를 이끌어줬고 그게 또 에너지가 줘서 그 시기를 또 넘어갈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준 것 같기는 한데요.
음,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시대에 N잡러가 굉장히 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우선은 수명이 너무 길어졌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과연 팔십까지 할 수 있을까?
음,
그게 아니라면은 지금부터 뭔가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저도 뭐 교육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현장에서 내가 몇 살까지 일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할 때 대부분 이제 평균적인 게 칠십삼 세까지 지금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럼 칠십삼 세까지 과연 그냥 계속 놀고 먹기만 할 거냐라는 부분에서는 뭔가 돈이 꼭 큰 돈이 안 되더라도 활동의 어떤 개념으로서 이걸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저도 현장에서 느꼈던 게 뭐냐면, 제가 고용센터 강의를 갔는데 사회공헌 활동 관련된 강의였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오실 분들이 대부분 한 육십 대 정도시겠지, 퇴직 후에 그 분들이나 하고 강의를 준비를 해서 갔는데 오신 분들이 칠십 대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제가 놀랬어요.
아, 예.
<laughs> 이거 어떡하지?
아, 요즘 고용지원센터는 <laughs> 칠십 대 좀 보이시죠?
어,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선생님들한테. 아니, 어떻게 이 강의를 오시게 됐냐. 어, 뭐, 이게 구독자분들도 다 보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요즘 칠십 대가 옛날 칠십 대랑 다르잖아요.
네.
네, 액티브 시니어. 굉장히 젊어 보이고 몸도 마음도 다 건강하시잖아요. 근데 나이 때문에 어디 내가 갈 데가 없고 무슨 일을 하고 싶어도 정보가 없고 그래서 이제 소일거리 삼아 아니면 또는 이제 활동의 개념으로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 N잡이라는 것들이 분명히 좀 필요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말씀을 드렸다시피 사실은 우리 시대가 욕구가 다양해진 시대죠.
음, 음, 네,
사람들은 하고 싶은 게 많고 예전처럼 단일한 방식으로 세상을 살다 가는 것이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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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점에서는 고 선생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런 다양한 활동들이 누군가에겐 또 어떤 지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만약에 이제 주변에서 N잡을 하고 싶다는 사람들이 있다라면 혹시 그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음, 네, 네, 음. 어, 첫 번째는 좀 본인 자신을 좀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 내가 왜 N잡러가 되고 싶은지.
음,
다양한 이유가 있으실 수 있잖아요. 뭔가 내가, 어, 다른 활동으로 나의 어떤 자존감을 좀 높이고 싶다라던가 아니면 진짜 뭔가 새로운 잡을 찾아서 돈을 좀 벌고 싶다라던가 이유가 다 다르실 텐데 그 활동을 통해서 또 어떤 걸 얻고 싶으신지.
그러네요.
네.
그게 목적에 따라서 접근할 수 있는 N잡의 형태도 굉장히 달라질 것 같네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내가 어떤 것들을 접근했을 때 이 활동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뭘 줄 수 있는지, 어떤 대상을 타겟으로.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이 N잡이라는 거 결국 잡이라는 게 붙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제가 원하는 대상이 어떤 문제가 있고, 내가 이 활동으로 인해서 이분들한테 어떤 이익을 줄 수 있고, 그게 결국 이분의 어떤 가족이나 어떤 자기의 자부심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일단 첫 번째 좀 고민을 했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사실은 저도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아, 그렇죠.
왜냐면 배워야 되잖아요. 네, 어디 가서 교육 이수도 하고 뭔가 계속해서 뭔가 역량 교육도 좀 받고 해야 되는데 그 초기 비용이 들다 보니까 과연 내가 그만큼 쓸 수 있는 어떤 내 재정적인 부분도 좀 필요할 거고, 그걸 이렇게 돈을 투자할 만큼의 내 열정과 끈기가 그 분야에 있는지도 조금 체크가 필요할 거고.
아, 질문.
네.
혹시 뭐 시니어 모델이라든지 이런 교육들은 내일배움 카드가 적용이 아예 안 되는 거죠.
네, 네, 네. 안 됩니다. 네.
어, 쉽지 않겠군요.
네.
네.
그래서 조금 그런 연예계 쪽으로 넘어가면 비용이 조금 다 있습니다.
올라가.
네.
아, 그렇군요.
비용이 있어서 이제 그런 것도 한번 좀 잘 살펴보시고, 방금 또 소장님께서 내일 배움 카드를 말씀 주셨는데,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게 꼭 뭐 그쪽 분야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다른 분야라면 정말 내일 배움 카드로 이게 조금 관련된 교육들이 있는지도 고용이십사 이런 데 들어가셔서 탐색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이 방송을 아마 이제 중장년층들이 많이 보실 거라고 내 생각이 드는데, 일단 중장년층들의 안타까운 부분들은 에스엔에스를 안 하세요.
네네.
네, 에스엔에스를 안 하셔서, 왜냐면 에스엔에스에 보면 좋은 무료 교육이나 one day 교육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뭐 쇼호스트 활동도 그렇고 뭐 모델, 배우도 다 one day 교육들이 있으세요. 그거를 보고 한번 가서 들어도 보고 직접 체험도 해보고 이런 시간을 조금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만약에 돈을 버는 쪽에 초점을 맞춘다라면 혹시 조금 어떤 그런 것에 대해서 팁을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저는 만약에 중장년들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하면 조금 온라인 쪽을 많이 보시면 좋겠어요.
음,
대부분 중장년 분들이 어떤 직업이나 어떤 어, 정보를 선택할 때 오프라인에서 많이 좀 구하시잖아요. 근데 온라인에서 제가 봤던 거는, 저도 이제 시니어 모델이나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주변에 시니어 선생님들이 많잖아요.
맞죠. 그렇죠. 네네.
근데 이분들하고 하면서 어 이거 나중에 또 직업이 되겠는데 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뭐냐면, 일단 이분들이 사진 찍기나 영상을 만들거나 편집을 하거나 이런 부분이 되게 약하세요.
아, 약하다.
네, 네, 네.
예, 예.
왜냐면 그걸 해보고 산 세대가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본인은 시니어 모델 활동은 하고 싶어. 나를 알리고는 싶은데 어떤 도구를 써서 어떻게 올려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오, 네.
근데 제가 요즘에 이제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하다 보니까 어떤 선생님이 현장에서 저한테 좀 영상이나 이런 올리는 걸 좀 알려달라는 거예요.
네.
자기가 돈을 지불해서라도 배우고 싶다고.
네.
근데 그 선생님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선생님들이 그런 분들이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아, 요거 조금 내가 공부를 더해서 요쪽에 강의나 이런 것들을 <laughs> 한번 또 오픈을 해볼까? 이런 생각도 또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결국은 요즘 사람들은 내 시간과 어떤 그 돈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세이브 해줄 수 있는 것들을 원하잖아요.
네.
그러면 제 주변에서도 그 사람들을 봤을 때 이 사람들의 니즈, 이 사람들의 어떤 시간을 세이브 해줄 수 있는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뭐지? 라고 하면 거기서 약간 뭔가 좀 빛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 또래 집단들이 약하니까 중장년층이 만약에 뭐 이런 영상 편집이나 뭐 에이아이 활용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익숙해지시면 그것만으로도 기회가 생길 것 같았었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N잡, 오늘 N잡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시대에 N잡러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이 N잡러는 앞으로도 더 늘어날 여지는 많은 것 같습니다. 어쩌면 누군가 얘기했듯이 앞으로의 생태계는 인터넷과 인터넷을 둘러싼 수많은 개인들의 집합이 하나의 산업 생태군을 형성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최근에는 뭐 여기 고선생님께서는 연예계로도 또 진출을 하셨지만 이제 인터넷을 활용한 그런 일자리들, 이런 것들이 또 N잡의 주요한 추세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음, 음, 맞습니다.
하나의 참고로 활용해 주시고요. 여러분 또 여러분만의 N잡 세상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N잡과 관련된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